우리 주님이 우리에게 부탁하신 게 있죠. 여기 말씀에서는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는 늘 기뻐할 수가 없어요. 또 늘 감사할 수가 없어요. 범사에 감사할 수가 없어요. 그러나 우리 안에 예수님, 우리 질그릇에 보배로운 주님이 계시기 때문에 우리는 감사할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또한 우리는 기뻐할 수가 있는 거예요. 어떻게 하나님 앞에 우리가 기뻐할 수 있을까? 주님은 우리를 향해서 뜻을 이루기를 원하고 바라보고 계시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에는 이렇게 보면 데살로니가 교인들은 기뻐하고 하나님을 찬양하지만 정말로 기뻐해야 할 여건은 아무것도 없었어요. 왜 그들은 기뻐해야 할 여건이 없었는가? 그들은 항상 심한 핍박에 시달렸어요. 바울이 말씀을 3주간 전하고 이 데살로니가 교회가 세워졌습니다. 그런데 빌립보 교회가 세워지고 그 다음에 데살로니가 교회가 세워졌는데 여기서 3주 동안 말씀을 증거하면서 복음을 증거하고 교회가 세워졌죠. 그리고 그들은 도망갔어요. 야손은 바울을 숨겨줬기 때문에 또한 보석금을 내고 풀려났죠. 또 바울은 여기에 가지 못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디모데를 여기에 파송을 시켜서 거기 데살로니가의 성도들이 잘 믿음 생활을 하고 있는지 보고 오라 그랬어요. 근데 그들은 참 예쁘게 정말 목자가 편안하고 감사하게 신앙생활을 잘하고 있었어요. 근데 그곳에 바울의 복음의 말씀을 듣고 개종한 하나님의 자녀들이 된 사람들은 어떤 사람이냐? 빈민층에 있는 사람들이 아니고 고유층에 있는 사람들이 거의가 다 고관들의 부인들, 이런 사람들의 믿음을 받아들였어요. 그래서 그들이 믿음 생활을 잘하고 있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고위층에 있는 사람들이 태클을 걸은 거예요. 왜? 자기들의 가정의 부인들이 예수 믿는다고 늘 거기에 되지 않는, 그때 시대에 봤을 때는 되지 않는 종교를 믿는다고 따라다니기 때문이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바울을 잡으러 다녔죠. 그래서 그 바울은 피했잖아요. 그래서 디모데가 거기 보고 와서 이렇게 알려준 것입니다. 그렇게 데살로니가 교인들은 외부적으로는 이런 큰 박해를 받고 있었고 내부적으로는 또한 그 사람들끼리의 불화가 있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사도 바울이 항상 기뻐하라. 그러면 우리가 이 세상에 살아가는 데 있어서 우리의 삶이 우리에게 부딪힐 때 항상 기뻐해 줄 수 있나요? 때로는 힘들고 때로는 어렵고 때로는 고난스럽지만 우리가 기쁘게 나아갈 수 있는 것은 내 안에 예수님이 계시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는 거듭날 수 있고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볼 수 있고 모든 고난과 환난을 이겨낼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사도들은 또 뭐라 그랬어요? 그 이름을 위하여 능력받는 일에 합당한 자로 여김을 기뻐했다고 그랬어요. 사도들은 능력받는 일에 합당하게 여기고 기뻐했다는 거예요. 오늘날 우리들도 그래요. 우리들도 조금만 우리 이렇게 사람들 저기 하다 보면 예수 믿는 사람이 왜 그래? 이런 말을 들을 때가 있을 거예요. 우리는 똑같은 인간이지만 예수 믿는 성별된 하나님의 자녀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그들도 알게 모르게 주님을 믿는 백성은 성결된 백성이라는 것을 인식하고 있는 거예요. 인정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들은 어떻게 해야 되느냐? 능력받는 사도들처럼 현 시대에 우리에게 어떠한 치욕과 불평과 고난이 온다 할지라도 감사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아멘.
또 기뻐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그 이름을 위하여 능력당하는 일에 합당케 여기고 환난당하고 고난당할 때 기뻐했다고 그랬습니다. 사도들의 기쁨은 예수님이 걸어가신 그 길을 똑같이 걸어가고 있다는 그것 때문에 기뻐한 거예요. 그러면 결국은 무슨 생각을 하게 되느냐? 그 핍박과 투옥과 목배임 같은 모든 고통이 주님의 나라를 위하여 겪는 고통이요 기쁨이라는 거예요. 오늘 우리들에게 있는 삶의 여정 속에서도 아픔과 고통이 있을 때 그것이 기쁨으로 승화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이 헬라인들이 회심하고 열심을 다해서 그 믿을 때, 그들에게 그 핍박이 올 때 굽히지 않고 늘 주님을 믿고 의지하고 고난 가운데 모여서 기도하고 행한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너희는 많은 환난 가운데에서 성령의 기쁨으로 말씀을 받아 우리와 주를 본받는 자가 되었으니 우리는 성령의 기쁨으로 말씀을 받아 우리와 주를 본받는 자가 되었으니 육신의 일을 따르지 않고 이 사람들은 성령의 기쁨으로 말씀을 받아 기쁨을 가졌다는 것입니다. 어렵고 힘든 상황이 있을지라도 예수 성령 안의 기쁨은 영원한 소망을 우리에게 줄 줄로 믿습니다. 그것은 생명의 진리를 발견한 사람들이요 또한 하나님의 자녀된 기쁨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성령의 인도받아 승리하는 우리가 되기 위해서는 그들에게 바울이 첫째 증거하면서 뭐라고 증거하느냐? 너희들은 예수님의 복음을 받아들일 때 예수님을 받아들임으로 건강하고 부유하고 강건하고 대가 터지는 것이 아니다. 지금부터 너희들은 예수님을 믿음으로 고난에 동참한 자가 될 것이다. 이렇게 전도를 했어요. 근데도 그 고관들의 부인들은 굴하지 않고 믿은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도 그래요. 저는 그 충격적인 얘기를 오늘 들은 제 사로운 얘기를 들었는데 그분은 교회 아니 저기 병원의 원무과에서 일을 보는 분이에요. 근데 이제 항상 저하고 유대관계가 있어서 이제 병원에 누구를 보낼 일이 있어서 전화를 했는데 그분이 이제 40이 막 됐을까 하는데 전화를 했더니 엄마가 받아요. 그래서 저기 뭐야 아무개 사무장님 아니세요? 그랬더니 돌아가셨대. 너무 충격을 받았어요. 왜냐하면 제가 그분을 놓고 늘 전도했거든요. 근데 어떻게 전도를 했느냐? 그분이 가고 싶은데 일에 시달려서 못 가고 또 내가 전할 때는 갈게요, 갈게요 이렇게 하고 못 오고 이랬거든요. 그래서 이제 때가 되면 내가 저분을 가서 데려오리라 <laughs> 이렇게 생각을 하고 늘 이제 만나면 전도하고 이렇게 했는데 그분이 먼저 가신 거예요. 너무 충격적이었어요. 우리는 이 세상의 것은 헛되고 헛되고 헛될 줄로 믿습니다. 부귀영화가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평안과 행복과 이 세상의 모든 것들은 이 세상의 기쁨과 즐거움과 평안은 이 세상의 행복은 함께 있다가 사라지면 같이 사라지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 주님의 나라는 영원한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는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 안에 있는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고 이렇게 말씀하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 안에 복음은 죽음을 초월하는 초월해버리는 속사람, 그 사람을 기쁘게 하는 것. 우리는 속사람이 거듭나야 돼요.
고난 가운데 있어요. 기도해 보세요. 우리 심령은 기뻐질 줄로 믿습니다. 기도 속에서 우리 주님을 만나고 기도 속에서 우리 주님이 우리에게 뭘 줘요? 우리의 길을 인도해 주셔요. 알려주셔요. 그래서 우리의 심령이 새로워지고 기쁨을 회복할 수 있는 우리들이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살아가는 일상이 이렇게 모든 조건들이 악조건이 가득하지만 우리는 그 속에서 정말 어둠의 권세가 우는 사자와 같이 삼킬 자를 찾아다닌다고 그랬어요. 그 찾아다니는 것은 하나님하고 나하고 사이에 바늘귀멍한 만큼만 틈이 있어도 사단은 알아요. 문제를 일으켜요. 마귀는 잠자지 않아요. 어떤 이 꼬맹이가 환상을 보고 나에게 해준 얘기가 있어요. 목사님, 마귀들이 모여서 회의를 하는 걸 봤어요. 근데 지들끼리 회의를 하고 있어요. 어떻게 봤니? 그랬더니 어디를 막 가다 보니까 구멍에 이렇게 말소리가 들리더래요. 구멍이 이렇게 쬐끔 났는데 거기서 말소리가 들리더래요. 그래서 이렇게 뒤다 보니까 마귀들이 거기에 앉아서 막 뭘 의논하고 얘기하고 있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마귀는 쉬지 않고 삼킬 자를 찾아다니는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우리 믿는 사람들은 그렇지 않아요. 자기 세상의 일이 바빠요. 자기의 일을 다 하고 주님의 일을 하려고 그래요. 저부터도. <laughs> 그렇지만 우리는 세상에 썩어질 것을 쫓지 않는 우리가 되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나갈 수 있는, 늘 주님 안에서 기쁨을 회복하고 살아갈 수 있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이 세상에서 늘 살아가는 데 있어서 365일 중에서 하루, 이틀, 3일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하루 왼종일 기쁘고 행복하고 즐겁고 평안한 날이 있었나요? 우리 365일 중에서 하루라도 온종일 행복한 날, 기쁘고 즐겁고 정말 평안한 날이 있었는가요? 한번 돌아봐 주세요. 저는 없었어요. 아침에 행복하다가 저녁 때는 시험에 들고, 아침에 불편하고 고난스럽다가 오후에는 행복해지고, 이게 일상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일상은 항상 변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한날 한시도 긴장하지 않고 정말 우리 심령 속에서 주님을 놓으면 안 돼요. 그래서 항상 기뻐하라는 거예요. 우리가 기뻐해야 사단 마귀는 우리를 틈타지 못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나라 백성들은 기쁨을 가지고 승리하는 부활에 동참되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는 기쁨, 또한 하나님은 나의 아버지시고 예수님은 나의 신랑이요 구세주요, 또한 성령님은 나를 인도하시고 주관하시며 가르치시는 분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분이 하나님 예수님을 대신해서 내 안에 오셔서 나와 동고동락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늘 기쁨으로 이 세상을 승리하고 나아갈 수 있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뭐라 그러셨어요? 쉬지 말고 기도하라. 맞아요. 우리는 쉬지 말고 기도해야 돼요. 근데 기도 속에서 기쁨이 있고 기쁨 속에 기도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기도할 때 기쁘고 기쁠 때 기도가 저절로 나와요. 동일하죠. 동일. 그래서 우리는 기도는 환난과 고통 가운데서 기쁨을 얻게 하는 유일한 방법이 기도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극심한 역경에 처해 있을 때에도 기도하면 우리는 소망 가운데 건짐을 입을 수 있고 또한 기뻐할 수 있고 인간은 인간을 통해서 모든 일들을 교통하고 나의 모든 자아를 개발해 나가요. 그러나 우리는 그렇지 않죠. 기도는 하나님과의 대화이기 때문에 하나님과의 대화 속에서 우리는 나를 개발해가고 또 나 자신의 근본을 계획해갈 수 있는 우리들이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가 없이는 주님을 만날 수가 없어요. 또 그 기도가 없이는 나를 발전시킬 수 있는 계획과 그 지침을 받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 하나님과의 깊은 교통이 이루어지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또 기도할 때 영적인 전쟁에서 승리하게 됩니다. 모세가 아말렉과의 전쟁에서 모세가 손을 들면 아말렉이 패하고, 모세가 손을 내리면 아말렉이 이기고, 우리는 여러분 아론과 훌이 어떻게 했어요? 아론과 훌이 동역했죠. 오른손 왼손을 붙들어줬어요. 오늘날 우리들도 마찬가지예요. 우리는 힘이 겨워요. 힘에 겨워요. 그럴 때 우리는 동역자가 필요한 줄로 믿습니다. 오늘날 우리가 살아가는데 동역할 수 있는 친구가 있어야 돼요. 물론 우리 주님이 우리를 함께 해주시고 알려주시고 생각나게 하시고 인도해 주시지만 또 우리와 함께 동역해서 기도할 수 있는 기도의 사역자들이 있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영적으로 깨어있고 영적으로 승리할 수 있는 길이 바로 동역하는 길인 줄로 믿습니다. 다니엘도 마찬가지예요. 다니엘도 21일 동안 기도하고 그가 70년 동안 바벨론 포로에서 해방될 것을 다 그는 응답받았잖아요. 우리도 기도하면 다 주님은 우리에게 알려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또한 우리의 모든 심령과 영혼을 치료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서 포로가 자유함을 얻게 된다는 예언을 받은 다니엘처럼 우리의 장래를 놓고 기도할 때, 우리 교회를 놓고 기도할 때, 나라와 이 민족을 놓고 기도할 때, 가족을 놓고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사역에 동참해 주시고 우리의 일을 앞장서서 해결해 나아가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에 대한 것이 아니라 정사와 권세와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한 영들에게 대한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비정상적으로 피곤하고 공분할 때 우리는 기도해야 돼요. 기도가 없이는 그 회복이 안 되더라고요. 저는 너무 엄마가 소천하시고 회복이 안 되더라고요. 엄마가 가시고 회복이 안 되는데 왜 그런가? 저는 이제 엄마를 살아 계실 때는 그렇게까지 엄마를 의지하는지를 몰랐어요. 제가 그렇게 의지하고 엄마를 그리워하고 늘 그러는지를 몰랐어요. 근데 소천하고 나서는 너무 그게 사무치는 거예요. 회복이 안 되는 거예요. 늘 저는 이 바닥에 눌러있는 기분. 우리 목사님들이 오셔서 위로해 주시고 같이 해주시고 같이 식사도 하고 같이 이렇게 구경도 해주시고 막 이렇게 하는데 그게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기도했어요. 기도했더니 차츰차츰 샘물이 내 안에서부터 터지듯이 생수가 올라오듯이 주님이 내 안에 기쁨을 회복하시는 것을 느꼈습니다. 우리는 주님이 아니고서는 우리는 해결받을 데가 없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과 저는 늘 역전시키는 주님을 만나는 통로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기도하면 주님께서 우리의 문제를 들으시고 우리의 짐을 대신 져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아뢰고 그 짐을 맡기면 우리 손에서는 이미 떠나는 거예요. 기도하면 이루어진 줄로 믿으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믿고 구하는 자마다 성취할 줄로 믿습니다. 저 4월 2일날 제가 주일날이죠. 그날이 주일날이에요. 주일날인데 그때까지도 제가 좀 정신이 그랬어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식구들 밥을 해주려고 무쇠솥 후라이팬을 완전히 달궜어요. 달궈가지고 그 이제 냉동 밥이기 때문에 그걸 탁 부어서 저어야 되는데, 아, 이렇게 저으니까 후라이팬이 움직이는 거예요. 나도 모르게 탁 잡았어요. 근데 이게 촉 붙어버렸어. 손이 딱 붙어버리는 순간 아, 참 싶더라고요. 그래서 손을 딱 뗐어요. 떼고 오, 이렇게 보니까 뭐 이제 완전히 난리 난 거죠. <laughs> 그러니까 응급실에 가자고 그러는데 제가 아니라 괜찮다고 예배 드리고 간다고 그렇게 하고서는 이제 기도하기 시작했어요. 꽈리같이 부풀었고 한쪽에는 완전히 타버려서 딱 붙어버렸고 이제 그 옆으로는 꽈리같이 부풀었어요. 그래서 이제 기도를 했죠. 기도하는데 정말 대나이가 보탠다는 말이 있듯이 얼마나 정말 욱신거리고 아주 아무 정신이 없이 욱신거리더라고요. 그러는데 기도를 계속했어요. 예배 끝나고 보니까 이게 싹 내려갔어요, 여러분.
할렐루야.
할렐루야! 하나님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아멘.
그래서 저는 너무 놀랐어요. 그래가지고 이거 보라고, 이거 보라고. <laughs> 그랬더니 뭘 보라는 거니? 금방 봤는데도 자기들 살이 아니니까 잊어버렸어요. 저는 제 살이니까 알잖아요. 뭘 보라는 거니? 아까 꽈배기 같이 돼 있던 거 봤잖아. <laughs> 보라고. 우리 주님은 살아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40년 전에 살아서 나를 불치병에서 저를 이 반신불수에서 건져주신 우리 주님, 지금도 살아서 역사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오늘날도 우리는 기도하면 우리 주님은 즉각적으로 응답하시는 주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기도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 개입하시도록 열어놓는 통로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한 팀입니다. 주님과 한 팀입니다.
아멘.
나는 내가 아니고 나와 주님은 함께 일하는 한 팀입니다, 여러분.
아멘.
그래서 이보다 더 멋진 삶은 우리에게 없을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24시간 기도를 하라, 쉬지 말고, 그게 아니에요. 우리는 항상 우리 마음이 어디를 향해 있는가? 주님을 향해 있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마음 자세가 하나님을 향하여 있으면 쉬지 않고 기도하는 거하고 똑같습니다. 마음속에 항상 주님께, 하나님께 감사하고 찬양하고 영광 올려드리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또 세 번째는 뭐라 그러셨어요? 범사에 감사하라.
범사에. 감사할 수 있는 조건이 있을 때만 감사하는 게 아니라 감사할 수 있는 조건이 있든지 없든지 우리는 감사를 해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 왜? 우리는 이 땅에 썩어질 자녀가 아니고 하나님 나라의 제사장, 왕 같은 제사장이기 때문이에요. 우리는 그 나라에 갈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감사는 곧 하나님의 뜻이라고 말씀하셨어요. 범사에 감사하라. 참 힘든 일일 수도 있어요. 어려운 일, 고난이 우리에게 닥칠 때 불평이 먼저 나올 수도 있어요. 그러나 욥 같은 입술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쫓아 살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며 감사 생활을 해야 하는데, 하나님의 뜻대로 우리가 기도하고 우리 하나님 앞에 감사를 하기 위해서는 찬송을 해야 돼요. 찬송 속에 감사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감사하면 찬송이 절로 나오죠. 그래서 우리는 찬송을 하고 또한 하나님 앞에 눈을 뜨면 먼저 기도해야 돼요. 이부자리에서 눈 뜨자마자 꿇어 엎드려서 기도해야죠. 아버지, 눈을 뜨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가 출발합니다. 주님 동행해 주시옵소서. 우리의 길잡이가 되어 주시옵소서. 아멘! 우리는 현실적으로 볼 때 찬미하는 여러분과 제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구약의 대표적인 그 찬미는 여호사밧을 들 수가 있습니다. 여호사밧 왕은 찬미를 어떻게 했습니까? 모압과 암몬과 그 마온 사람들이 연합군을 결성해서 쳐들어왔어요. 그랬을 때 여호사밧 왕은 어떻게 했어요? 그들은 백성들에게 금식하라고 그랬어요. 금식을 선포했어요. 우리에게 힘들고 어렵고 고난스러운 것이 있습니까? 금식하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찬양하면서 나아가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성가대를 조직하고 금식을 선포하고 또한 찬양을 하는데 먼저 군인들을 앞에 세워서 찬양대를 앞에 세워서 보냈습니다. 이와 같이 찬양을 받으시는 하나님은 그냥 있지 않으시죠. 하나님께서 복병을 두어서 여기저기 복병을 두어서 그들은 자기들끼리 자기들끼리 죽이게 만들었어요.
그래서 그들은 대승리를 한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삶도 이와 같이 어려움이 있을 때 감사함으로 찬양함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일을 매듭을 풀듯이 풀어주시고 축복의 관을 씌워주실 줄로 믿습니다. 신약의 대표는 찬미가 누구의? 사도 바울과 실라인 줄로 믿습니다. 그는 감옥에서 기도하고 찬미할 때 빌립보 감옥이 지진이 일어나고 옥토가 움직이고 문이 열렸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고 환경이 변화된 것을 그들은 체험했습니다. 그들만 체험한 게 아니고 그 감옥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다 체험한 줄로 믿습니다. 주님은 살아서 역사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이와 같이 문이 열렸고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오늘날 기도할 때 우리의 문이 열리고 하늘의 문이 열리고 기도의 문이 열리고 가정의 문이 열려서 모든 일들이 형통해지는 축복이 우리에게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모두 감사 찬양을 통해서 하나님의 일을 하심에 우리는 고백하는 그런 체험적인 삶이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심령 속에 항상 감사의 제단을 쌓고 그 제단 위에 제물을 드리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악을 선으로 바꾸시는 힘이 있고 또한 요셉은 형들로 인해서 팔려갔지만 원망하지 않고 묵묵히 다 자기의 일을 감당하며 나아갈 때에 그는 애굽의 국무총리가 된 줄로 믿습니다. 오늘 저주의 십자가인 그 십자가상에서 저주의 십자가에 상징하는 그 곳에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돌아가심으로 사흘 만에 부활하시고 또한 그 부활로 인해서 그 모든 축복이 생명이 된 줄로 믿습니다. 죽음이 생명으로 바꿔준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십자가에서 가장 흉악 같던 사건이 가장 우주적인 선으로 변화되고 바꿔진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 범사에 감사를 많이 드릴수록 하나님은 은혜를 더 많이 체험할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사람의 목적은 하나님을 찬양하고 경배하며 영화롭게 하는 것이 인간의 목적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늘 하나님 앞에 지으심에 감사하고 또한 우리를 천국으로 인도해 주심에 감사하고 또한 우리 소망이 되신 하나님 앞에 늘 내 영혼을 새롭게 해달라고 간구하며 승리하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